이 판은 거의 이겼다고 보면 됩니다. 왜냐면 누누는 아리를 이길 수가 없거든요. 로밍만 제가 잘 핑 잘 찍어주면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리하우라고? 아 진짜네. 아씨. 아 진짜 리하우네. 아니 아니 왜 여기 있어? 근데 삼 연패예요. 왜 하우님 왜? 도대체 당신 어떻게 삼 연패를 한 거야? 아 왜 부캐 하시냐고요. 본캐 올리시지. 지금 시즌, 시즌 지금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왜 부캐를 해. 하우님 매너 좀요 제발요. 이게 뭐야? 텔 썼어야 돼 이걸?
일곱 하나, 열한 일곱 둘.
우르곳이 아직 플래시가 없을 거라 top 한번 가고 싶은데.
윌럼프 특공대 출동!
그러니까 아직 우디, 우디르가, 아니 우디르가 아니라 우르곳이 플래시가 없거든? 잡자. 그렇지. 좋습니다.
도르륵 도르륵 어 그리고
나 가는 중이긴 한데 이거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디르 제발. 아이고 그래도 할만해요.
제일 좋았어요.
이거 리신 되게 잘 커가지고 진짜 할만하거든? 펠도 많이 빠져가지고. 그렇지. 아이고 내 인장 스택 아깝다. 할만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laughs> 아니 근데 올라프 하는 사람들은 진짜 뒤가 없는 것 같아. 그냥 앞만 보고 달리네.
마법도 쓸 줄 아는 서린이고.
어? 최소 플래시다. 잡았다 이러면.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아까 리신이 궁극기 빼줘가지고 잘 잡았네 아주.
소리라니 매일 밤 잠들기 직전에 말이야. 후, 상황이 안 좋은가 봐.
요거 살짝 무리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와드만 없으면, 아이고 근데 이게 너무 많다 뭐가. 오케이 일단 그래도 잡았네요 다행히.
먼저 먹은 사람이
야 근데 생각보다 우르곳이 템이 되게 잘 나왔다. 저 망토에다가 도끼까지 써가지고 잘해야겠는데? 나이스 맞췄다. 그렇지 좋아요.
이대로 맡아?
나는 다 신나.
어? 아니, 저라뎃님 너무 욕심부리시는데 이거? 가시고요. <laughs> 아,
학살 중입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요거 살짝 가, 괜찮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와, 어, 잠시만.
적
아이고, 손해네. 아, 나 근데 저거 올라프가 니콘 줄 알았는데 진짜 올라프였네요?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얘들아, 괜찮니? 나 좀 뒷탐이어가지고.
신들이 만든 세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잠시만.
이야기가 우리를 이끄는 나의 노래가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신들의
와, 근데 이 사람 진짜 빠꾸가 없네, 올라프. 후진 기어가 없어. 전진만 있어, 진짜, 오로지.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을
이거거든. <laughs> 아, 우디리 형, 좋았다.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최강의 영웅들이 지금 간다!
아, 이거 매장에 갈 거 그랬네.
전설의 추격.
좋아요.
나 때문에 사람들이 죽잖아.
어? 야, 잠시만, 잠시만. 징크스가 자꾸 이런 식으로 물리면 안 되는데. 와, 잠시만. 이거 내가 죽었네?
제압.
아이고, 그냥 버렸어야 되는데.
적을
자꾸 징크스가 너무 이상하게 물려서. 아, 이거 되게 유리한 상황인데도 게임이 안 굴러간다.
마무리.
나이스. 아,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거 징크스 형이 이제 킬 먹어가지고 조금만 이제 딸리지, 먼저 물리지만 않으면은 웬만하면 다 이길 것 같은데 이게 자꾸 먼저 물리니까 우리가 딜러가 너무 부족하다. 징크스가 박, 징크스밖에 없는데. 어? 잘 들어갔다. 이거 진 노플인데? 그냥 이거 니코부터 빨리 잡을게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좋긴 한데 생각보다 게임이 지금 보니까 바로 먹히고부터 불리해진 것 같아.
잡긴 잡았고 천천히 해야 돼.
넌 불거북을 통째로 먹. 모험가 여러분, 겁내지 말아요.
이거는 그냥 매자에 갈게요. 팔 스택이긴 한데 이번 게임은 너무 불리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그냥 승부수 한번 뛰어야 될 것 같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매자에 갔으니까 한 번이라도 죽으면 무조건 진다는 마인드로 할게요.
아, 리하우가 이렇게 지는구나. <laughs> 질 때. 와, 존나 불쌍해. 우와! 오! 오! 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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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거 바로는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데미지가 안 박혀. 이게 내 시선인데 진짜 눈덩이도 너무 잘 들어가고 궁극기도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거든? 근데 이렇게 싸웠는데도 한타가 안 되네요, 이게. 아이고야, 이럼 잘리면은 진짜 안 되는데 상대 지금 바론에다가 사용이어가지고 이게 사 대 오 싸움이어가지고 더 힘들 것 같은데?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 진 잡지. 아, 근데 이래도 힘드네.
적 트리플 킬. 마무리.
아이고, 아쉽다. 초반에 좀 잘 굴릴 수 있는 타이밍 되게 많았었는데 또 하다 보니까 안 됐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리하우는 변수였다. 아, 근데 리하우님 불쌍해.
딜량 일 등. 근데 되게 아쉽네요, 이거. 게임이 아쉽다. 어쩔 수 없지 뭐.
뒤쪽은 내가 맡을게, 윌러프. 오,
오, 하한종.
더블 킬.
나이스. 잡아줘. 평타 한 대만 더. 어, 잡았나?
적을 처치.
나이스.
고향은 저쪽이야, 윌러프.
깨물기. 그렇지. 어수 좋아요. 잡을 수 있네? 아, 아깝다. 어, 좋습니다. 아니, 어수 너무 맛있는데?
모험은 계속된다.
어? 잡을만하다, 잡을만하다. 이거 나르 지금 쪼꼬미 나르여가지고 진짜 할만한데? 어, 볼배형.
아, 아쉽다. 볼베 거리 조금만 더 가까웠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좋아, 지금은 아무도 안 보니까 이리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이게 되네? 좋아요. 어수도 뜯고 킬도 이득 보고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요거는 못 참겠는데? 나르가 플래시가 없으니까 요거는 잡았네요. 가시고 좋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역시 나르는 끼가 너무 쉬운 것 같아. 메가나르만 아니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볼리베어야, 너무 아쉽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잡아줄게. 근데 화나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 저거 화나면 좀 애매해지는데?
영웅은 인간 야, 비결이 뭔지 알아?
잡았다. 오케이, 좋아요. 나르야, 좀 미안하다. 어, 잠시만, 좀 위험한데?
나이 먹고 베트남을 사귀니
와, 완전 무리하잖아 이 자식들. 잡아, 노플이야 볼베야. 이건 잡아줄 수 있잖아. 그렇지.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굴려가지고 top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 나를 이제 화난 거 빠진다. 화 풀렸다. 그러면 이제 맞추고 잡아줍니다. 좋아요.
이너프는
열매 먹으면서 가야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어소까지 좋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도 안 된다 이번 판. 아, 근데 지금 보니까 팀원, 팀원들도 되게 잘해주네.
이너프, 너 안 죽었었어. 너 숨 쉬는 거 봤는데.
어? 잘하면 잡을 수 있겠다. 그렇지. 잡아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큰일 난 게 볼리비아가 팔 레벨이야.
꼭 다시 보지 말자.
아니, 나르를 그렇게 많이 잡아줬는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지? 라인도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자기 마음이 슬프기 때문에 남을 해치는 사람이 있다고? 신들도 신들이 만든 세상도 사라졌어.
어, 탈리아 궁 썼다. 일단 갈게요.
이제 사람도 가고 이야기도
나이스.
나의 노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시만. 세나 살아야 되는데? 어, 나이스 살았다. 와, 잠시만 타이밍 너무 좋은데?
세상을 구하려면 먼저 세상을 봐야겠지.
적을
근데 내가 궁이 없어가지고, 아, 잠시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렌이 나오네?
도루룩 도루룩 꾸르륵.
일단은 게임을 뭔가 불안하네. 근데 이 게임 되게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유리하긴 해요.
우리 윌럼프는 꾸르륵 소리가 제일 좋았어요.
지금 유, 유리한데 뭔가 게임이 불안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적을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르가 메가나르가 언제 풀리지? 나이스 풀렸다. 풀차징으로. 어, 딱댐으로 잡았네. 다행이다.
천천히 가 윌럼프. 그러다 산사태 일으키게. 그 거미가
어, 야 잠시만. 야, 이, 여기서 죽으면은 바로 나가는데?
굴뚝이래.
볼리베어 텔 써줘야 될 것 같은데?
거미줄로 단단히 쌓여있지.
볼리베어야 텔포 눌러줘 제발.
발톱과 털이 잔뜩 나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그러나 그걸로는 산 동물을 풀어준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궁극기가 없었구나. 아니, 나 궁극기 누르고 있는데, 있는데 궁극기가 안 나갔어.
아군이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볼리베어야. 아니, 이 사람 수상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 언제가 세계를 구해야
아, 너무 세다. 아래가 텔포 없기를 바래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와, 대박이다. 아, 근데 이게 볼리베어가 솔킬 따여가지고 이게 잠시만. 이거 바론 되나?
위험해야 제맛이지.
아니면 나를 잡자. 나를 잡자. 이거 와볼래? 와볼래? 나를 잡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나이스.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와, 이거 사 대 오로 싸웠는데 이겼네? 되나? 어, 노프리움 잡았다 이거.
내가 날 수 있다는데 설 수 있어.
오케이, 좋아요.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볼리베어야 살기만 해. 빨리 끝낼게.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괜찮니?
마무리할 수 있어.
아니, 이긴다고?
내가 없으면 영웅이 될 수 없어.
볼리베어야, 너 진짜 열심히 하는 아이였구나. 미안하다, 의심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내자. 괜찮아 볼리베어야. 할 거 다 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넌 목소리도 리듬에 맞춰.
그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
난 피도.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어우, 딜량 일 등. 볼리비아도 근데 열심히 했어. 어뷰인 줄 알았는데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잖아. 이제 볼베만.